좀 조용히 해. 아빠 영상 찍는 중이야.
언박싱은 못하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서해 낚시 유튜버 뼈다귀 삼촌입니다. 오늘 영상은 25 아드미라에 대해서 간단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25 아드미라 체험단에 선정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다는 점 감사드립니다. 원래 언박싱을 먼저 해야 되는데 언박싱을 하는 도중에 저희 딸아이가 텐션이 너무 높아서 촬영이 중단된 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먼저 출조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광어 다운 샷을 다녀왔고요. 야, 이거 릴 좋다.
좋다.
야, 괜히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네.
<laughs> 좋아. 지금 시험 삼아 던져봤는데 잘 나가.
응. 아, 너무 좋네. 이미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릴링감이, 제가 원래 고기어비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10바퀴 감을 거를 나는 7바퀴만 감는 게 좋아 라고 하면서 저는 7점대, 8점대까지도 원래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요. 쭈꾸미나 갑오징어, 광어 다운 샷까지도. 그래서 대상어가 걸렸을 때 조금 더 천천히 릴링을 하면서 랜딩을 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5점대를 사용해 보니까 문어 때는 5점대를 사용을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물고기 낚시에서 5점대를 사용해 본 거는 또 처음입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느낌의 또 릴링감을 또 선사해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상 선상 베이트릴을 조금 고가를 사용해 본 것도 요번에 또 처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워낙 또 이번 모델이 한국 시장을 겨냥한 모델이다 보니까 또 한국 사람 입맛에 잘 맞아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살포시 해봅니다. 우선 외관적인 디자인은 이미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이미 다 확인을 했을 거고요. 혹시라도 다른 영상이나 블로그를 아직 못 보시고 제 영상을 먼저 확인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간단하게 또 설명을 또 드려야 되니까 제가 느낀 점과 그리고 간단한 설명 부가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에 앞서서 제가 요번에 25 아드미라 체험단에 선정되면서 받은 모자입니다. 스냅백인데 제가 모자가 커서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주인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댓글을 이쁘게 달아주신 분들을 선정을 해서 이번 주 금요일 오후에 당첨되신 분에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박스를 오픈하게 되면은 당연히 사용 설명서, 간단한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릴 파우치가 있습니다. 릴 파우치에 이렇게 이쁘게 안감은 아드미라의 색상을 했고요. 그리고 겉감은 약간 어두운 곤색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드미라 같은 경우는 조금 색다른 서비스가 들어가죠. 무슨 서비스예요? 오버홀 쿠폰이 하나 들어갑니다. 다이와에서 직접 오버홀을 진행을 하고요. 우선 오버홀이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금액 자체가 3만원에서 뭐 5만원 사이 정도, 세척, 구리스 도포 이것만 해도 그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데, 또 한 가지의 서비스는 부식된 베어링을 또 교체를 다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인 금액대로 환산을 하면은 꽤 괜찮은 서비스 시스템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보증카드가 없는 거 아닙니다. 보증카드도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비 같은 경우는 5.5의 기어비를 채용을 했고요. 한 바퀴 회수량은 51cm 정도가 회수가 되고요. 무게는 155g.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max 드랙력은 5kg. 스풀에 라인이 감기는 양은 0.85 기준으로 250m, 1호 기준으로 200m라고 나와 있지만 사실상 일본 원사를 감았을 때에는 대략적으로 250m 정도는 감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굵게 출시되는 합사의 경우 200m 정도가 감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낚시를 진행하다 보면은 쭈꾸미건 갑오징어건 광따, 뭐 타이라바 이 max의 드랙력을 사용하면서 낚시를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상 5kg로 출시가 됐다라는 거는 사실상 웬만한 어종들은 낚시를 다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250m의 라인이 감긴다라고 했을 때 동해권, 남해권, 조금 살포시 제주권까지도 이렇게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요. 아마도 돌문어 처음 이제 시작되는 단계에서 사이즈를 조금 작은 녀석들을 랜딩을 하는 그런 초반 시즌에는 한 1.5호나 2호 합사를 감고 max치인 드랙력 5kg로 세팅을 해서 문어 낚시까지도 가능한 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마도 제가 지속적으로 필드에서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5 아드미라 같은 경우는 하이퍼 드라이브 디자인을 적용을 했고요. 용어가 조금 어렵죠? 저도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Hyper Drive Digigear, Hyper Armed Housing, Hyper Double Supporter, Hyper Tough Clutch 이렇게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선상에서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 조금 컴팩트한 body 덕분에 제가 손이 엄청 작은데도 불구하고 파지감이 엄청 편했어요. 파지가 엄청 편하고 한 손으로 조금 자유롭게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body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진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마그포스 브레이크 시스템이라는 건데 이게 단계가 1단부터 20단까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원심 브레이크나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있는 위치죠. 브레이크 이름이 조금 저도 생소하긴 한데 제가 직접 한번 꺼내서 한번 돌려봤는데 이게 바로바로 또 적용이 되는 게 또 신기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0단으로 해놨습니다. 0단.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아예 걸리지 않은 상태. 지금 스풀을 맞물려 있는 상태고요. 자, 아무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돌아갑니다. 여기에서 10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단. 자, 10단. 브레이크가 걸리는 게 바로 눈에 확인이 되죠. 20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1단부터 아니죠. 0단부터 20단까지 내가 원하는 속도, 브레이크 속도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서 내가 뽕돌을 어느 뽕돌, 무슨 무게의 뽕돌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이 브레이크 강도를 조절을 해서 최대의 속도로 바닥을 찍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바닥을 찍을 때 솔직히 이제 조금 빠르게 내리기 위해서 모든 브레이크를 다 연 상태로 낚시를 하게 되면은 바닥을 툭 찍었을 때 백래시가 살짝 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이 친구는 제가 사용을 했을 때 35호 뽕돌을 그냥 마구잡이로 막 바닥을 찍고 캐스팅을 해서 착수, 그러니까 수면에 딱 착수될 때 원래라면은 서밍을 살짝 합니다. 하지만 서밍을 안 했는데도 백래시가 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mechanical 브레이크를 좀 잠가놓은 상태가 아니고 얘는 그냥 다 연 상태로 낚시를 진행했고요. 35호 뽕돌을 썼을 때 브레이크를 한 10 정도 두니까 내려가는 속도, 침강 속도나 아니면은 캐스팅을 했을 때 비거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족스러움을 줬던 릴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선 드래그음 자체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생각보단 그렇게 크진 않은데 바로 옆에 있으신 분들이 조금 들릴 정도. 그렇다고 해서 많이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고요. 낚시하는 직접적인 angler분들에게 어느 정도 어필이 되는 드래그음이라 굳이 저는 튜닝을 안 하고 그냥 이 정도 소리면은 괜찮다 해서 저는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110mm를 채용을 했고요. 에바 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바 노브도 좀 땅땅한 노브로 들어가 있어서 솔직히 요것도 튜닝을 안 하고 그냥 사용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포인트를 여기에 또 이렇게 아드미라 본체 색상과 비슷한 색상으로 또 이렇게 채용을 해놨네요. 그리고 이 T-wing 시스템이라고 해서 캐스팅을 할 때 쌈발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는, 그래서 라인 방출이 넓게 방출이 되고 간섭이 조금 덜 하겠죠. 마찰력 자체가. 그리고 회수를 할 때에는 다시 올라와서 좁은 공간으로 이게 촘촘하게 또 라인이 감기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 T-wing 자체가 말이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제가 솔직히 스티즈를 써보지를 않아서 제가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관리자분들과 그리고 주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 T-wing 시스템이 내구성이 조금 약해서 이 부분이 손상이 되면은 라인이 쓸리고 라인이 터진다라는 얘기들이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부분이 엄청 개선이 많이 되었다고 하니까 직접 제가 또 험하게 또 달아가면서 써보고 그 후에 제가 또 답변을 드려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새 거기 때문에 뭐 스크래치나 이런 게 아예 없는 상황이고, 내구성을 제가 직접적으로 한 번만 사용을 해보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어서 그 부분은 계속 제가 필드에서 사용해보고 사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시장을 겨냥해서 5점대가 출시가 돼서 타이라바 그리고 광어 다운 샷, 뭐 쭈꾸미 갑오징어까지 병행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하이엔드급 릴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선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조행기와 아드미라의 장단점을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